네, 여기서도 지금, 지금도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네. 윙어. 네.
벌려야지, 라인 타야지.
벌려야죠. 벌리면 쉽게 받을 수 있잖아. 지금 콩 컨트롤 하면서 수비 바로 붙잖아요. 근데 만약 벌려서 뛰었어 봐. 내가 잡고 여유 있게 1대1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었을 거야.
공이 오는 방향, 상대 풀백이 치고 오는 방향, 스피드 그런 걸 다 판단을 하고 결정을 내려야 된다고.
음.
그냥 붙어라 좁혀라가 아니고. 자, 이때 스타트 끊을 때 있잖아.
음.
이때도 타이밍을 잘 봐야 돼.
음.
지금 여기 센터백과 윙백에 이제 갭이 좀 벌어졌단 말이죠. 그 윌리안도 만약에 여기까지 안 날라오겠죠?
음. 차 봤잖아요. 전전날 같이 차 보셨잖아요.
그쵸, 안 날라올 것 같아요. 그거 보니까.
네.
예, 여기까지는 안 날라올 것 같아서.
아, 씨. 너무 멀어가지고 제가 그때 같이 둘이 그 금요일날 저쪽에서 롱킥 연습을
예.
네.
이제 했었거든요. 네, 희철이가 여기서 차고 제가 여기서 딱 찼어요. 근데 종아리 막 아프고 막 이렇게 하는데 차면은 진짜 볼이 쭉쭉 날라와. 근데 나는 있는 힘껏 차도 호로로로로로 하다가 둥둥둥둥 하면서 가더라고. 이거 좀 고쳐주세요. 이거 임팩트죠?
아, 이거, 예.
그렇죠. 임팩트죠.
근데 여기서 순간 임팩트 윌리안 힘이면 디딤발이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 유형이. 윌리안이 항상 킥을 할 때, 롱킥 할 때.
아, 디딤발이요?
그러니까 공간이 없으니까 파워가 안 나오는 거지. 다리 힘이 없어서 안 나오는 게 아니고.
근데 제가 이제 킥을 차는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임팩트긴 한데 디딤발이 제일 중요해요.
네. 네.
디딤발 고정이 안 돼서 덜렁거리면 임팩트 자체가 안 되거든요.
네.
디딤발을 어느 정도 딱 순간에 디딜 때 굉장히 강하게 디뎌야 돼.
네.
근데 여러분들 좀 불안해서 꽉 못 디잖아요. 그러니까 임팩트가 안 좋은 거예요. 디딤발이 안 되면 그 맞추는 부분을 맞출 수가 없어요.
네.
디딤발이 첫 번째예요.
공 세워놓고 잔발 스텝 타, 잔발 스텝 타, 이걸부터 연습해야 돼요.
그걸 해야지 뭐 임팩트 맞추지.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걸 다 건너뛰고 싶거든. 아니, 난 맞추는 것만 알려줘. 그만 하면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야. 아, 오!
자,
야,
아, 이거 수비가 왜 이렇게 허술하죠?
이거! 자, 허리케인이, 예. 저 굉장히 이른 시간에 골을 집어넣습니다.
저 센터백이 또 잘못 따라갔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수로 들어가죠.
네.
한라봉은 자기 위치에서 가운데 센터백이잖아. 잘 따라가 들어간 거고, 이 선수 왜 빨리 더 안 들어가?
네네.
지금 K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고, 예, 마무리도 좋았고.
줘봐, 어디가 이거. <laughs> 아니, 센터백이 cutback을 막으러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공간을 막아야지. Cutback에 사람이 없는데 왜 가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센터백이.
그러지 마.
아헤이.
지금 같은 상황에서 나와서 받는 게 아니라, 예.
네.
그냥 벌려서 받으면 되는데 굳이 나와서 받잖아.
일단 저 상황에서 나와서 이제 공 받는 게 첫 번째 미스였고, 이제 두 번째 패스 미스였던 거고.
네.
왜냐면 지금 앞에 공간이 있잖아요.
음.
들어가면서 이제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윙어는 무조건 공격적인 성향이 있어야 돼요.
음.
공을 잡으려면 나와서 받는 것보다 뒷공간을 침투할 줄 알아야 돼요. 지금 봐봐요. 지금도 나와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아놀드님이 치고 나가면은 그냥 앞으로 뛰어야 돼요, 무조건.
승렬 같은 경우는 여기서 헤이 하고 무조건 뛴다고 이렇게.
음.
그러면 제가 이 풀백을 본 입장에서 볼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굉장히 짜증나. 왜?
음.
어쨌든 여기 볼 들어오면 난리 나거든.
그러면 한 방이거든요.
안 들어오면 안 들어온데도 또 골치. 이거 안 따라갈 수도 없어. 왜?
음.
오프사이드는 사실 불어야 오프사이드잖아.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 수비는.
그치.
그 나와서 받으라는 그 타이밍이 있고, 이제 그런 타이밍을 보고 움직이셔야 되는데, 무조건 나와서 받는 건 아니고, 윙이 습관적으로 계속 나와서 공을 받잖아요.
네. 음. 네.
그럼 공격할 때 공간이 없어요. 들어갔다가 안 나왔을 때 다시 나와서 받던가.
내가 풀백인데 윙어인데 나가서만 받아.
네.
음.
그러면 제일 편해요.
너무 편하죠. 네.
근데 뒤로 뛰는 애들 진짜 짜증나거든.
감당 안 돼요.
자, 택시 끌어냈고 사이드로.
아하.
지금 택시님 킥, 공간에 놓는 타이밍, 뛰어가는 타이밍 다 좋았어요.
네.
일단 첫 번째 터치 잘못해놨죠.
네.
컨트롤만 잘 해놨으면은 분명히 1대1 찬스로서 좋은 찬스를 만들었을 거야. 근데 일단 첫 번째 미스가 됐어. 공격수, 특히 윙포워드들은 항상 자기가 처리하는 것도 있지만 안에 공을 연결해 줄 줄 알아야 돼요.
음.
왜냐면 내가 윙포워드이기 때문에 사이드에서 플레이할 때 분명히 내 옆에 스트라이커 한 명 무조건 있을 거예요. 그 선수의 위치를 좀 파악할 줄 알아야 돼요. 공이 들어왔을 때 공만 보고 가는 게 아니라 내 선수의 위치를 파악한 다음에 나보다 이 선수의 위치가 더 좋아.
아.
그럼 밀어주면 되거든요.
음.
고개 한 번만 들었으면은 왼쪽으로 패스 줬으면 이건 100% 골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윙포워드들은 항상 안에 가운데 우리 편 선수의 위치를 파악을 해야 돼요. 스트라이커 무조건 있거든요.
음.
만약에 스트라이커가 없다 그러면 스트라이커 잘못이야. 그건 스트라이커 문제인데 그 윙포워드가 잡았을 때 웬만해서는 스트라이커 있을 거예요.
음.
그때는 스트라이커를 보고 첫 번째 밀어주는 거, 아니면은 처리해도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각도가 없잖아요.
네. 네. 네네.
각도가 없기 때문에 스트라이커 밀어주는 게 더 좋은 찬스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음.
이게 지금 같은 볼, 여기서 이제 이 선수가 라이트백이잖아요. 여기서 치다가 이렇게 왼발로 준단 말이야. 근데 저 같으면 저렇게 안 할 것 같거든? 어떠냐? 내가 너무 판 건가? 나 같으면은 저기서 치다가 오른발로 틀어서 줄 것 같아. 여기서 오른발로 틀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이 오른발잡이란 말이야.
음.
내가 여기서 오른발로 차다가 이렇게 주는 거 하나, 내가 오른발로 치고 가는데 이 선수가 뛰어. 그럼 어떻게 해?
음.
킥이 되잖아. 두 개를 할 수 있다고.
음.
근데 지금 같은 세팅은 이거 하나밖에 안 된다는 거지.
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일리가 있네.
저런 장면 보면은 그냥 급해서 그런 거야.
네.
치다가 이제 왼발로 줬잖아요. 왼발로 주면 공이 이렇게 감긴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수비가 인터셉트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렇지.
그쵸. 음.
근데 오른발로 바깥쪽으로 주면은 수비가 인터셉트를 하고 싶어도 하기 쉽지가 않아요. 그 타이밍도 그 각도도 여러분들이 좀 보고 경기하시면 좋아요.
저도 축구를 점점 하면 할수록 왼발을 쓸 수 있어도 오른발로 쓰려고 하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본능적으로 된다니까?
계속 딱 해서.
오른발이 한 80%, 90% 보시면 돼요. 근데 아마추어들은 자기의 주발을 굉장히 높이 평가한 후, 아, 왼발만 50%, 60% 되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많이 해.
확실히.
대부분이. 좋죠.
봐봐요. 지금 그러니까 저희가 또 이제 반대로 택시님은 지금 주고 쉽게 공간 쪽으로 또 뛰잖아요. 저렇게 움직여야 되거든.
아, 툭 하고.
붙어 있으니까 내버려.
주고 딱 공간으로 뛰잖아.
베스트.
예.
아,
저런 움직임은 배워야지.
예, 진짜로 저런 움직임은 배우셔야 돼.
선수들도 저 판단을 잘 못하는 애들도 있어.
공간을 이해를 완전히 하고 있다는 거거든.
저기서도 이제 한 발 더 가면 이 지금 볼 잡은 미드필더 리턴 나온 거 택신 잘 떴잖아.
네.
거기다 그냥 싸움 시켜주면 베스트.
그렇죠. 더 좋지.
바운드로라 그냥 공간에다가. 이것도 봐봐. 지금 흐름 잘 살려왔잖아. 논스톱 잘 왔잖아.
음.
근데 볼 한 번 잡는 걸 잘못 잡는 거야, 이거. 이거를 늘려야 돼요, 실력을. 이거 옆으로만 잘 잡아놨으면 윙어한테 열어서 잡고 탁 줬다 생각해봐.
기본기죠. 음.
바로 카운터잖아. 근데 그 볼을 한 번 잘못 잡았다고 신경 써서 잡아야지.
예, 여기서도 지금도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네. 윙어. 네.
벌려야지, 라인 타야지.
벌려야죠. 벌리면 쉽게 받을 수 있잖아. 벌리면은 수비와 거리가 20m, 30m 벌어져.
음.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받으면은 수비한테 본인이 가면서 공 터치하면 수비가 바로 온다니까요. 그런 공간 이해도.
사이드 플레이어들은 수비랑 먼 쪽.
수비랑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제일 좋아요. 붙을 필요 없고. 붙을 때는 내가 뒷공간을 뛸 수 있는 자신감이 있을 때.
그치.
음.
공이 오는 방향, 상대 풀백이 치고 오는 방향, 스피드 그런 걸 다 판단을 하고 결정을 내려야 된다고.
음.
그냥 붙어라 좁혀라가 아니고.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아마추어 축구에서는 풀어내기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만 생각을 하시니까. 지난번엔 붙으라며. 그냥 이래버리니까.
봐봐. 지금 이제, 예, 지금도 얘기했던 게 딱 그 장면이거든요.
지금도
네.
지금 콩 컨트롤 하면서 수비 바로 붙잖아요.
네.
근데 많이 벌려서 뛰었어 봐. 내가 잡고 여유 있게 1대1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었을 거야.
음.
여기서 일로 뛰면은 약간 좀 쉽지 않잖아.
그리고 일로 뛰었어.
네.
뛰고 만약에 그 스루 패스 넣으면 가장 베스트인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면은 크게 이제 공간을 만들면서
음.
근데 여기서 이 선수도
뛰는 거죠.
음.
스피드를 잘 붙이고 이 선수가 또 입맛에 맞게 딱 넣어줘야 되는데 이게 또 쉽지가 않잖아, 그죠?
음.
윙어들은 이게 그러니까 왜 저희가 이를 자꾸 벌려 뛰라고 얘기하냐면, 아야 저기 스루 패스 넣으면 되지 왜 벌려 뛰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음.
근데 축구에서는 이 수비 지역이 좋다 그러면 이 사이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많이 안 나와.
음.
일단 성공 확률이 떨어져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벌려 뛰라는 거야. 이렇게 더 넓은 곳으로 볼을 뿌려야 이 선수가 뿌릴 때 실패 확률이 적다는 거야. 근데 지금은 여기 스페이스로 정확한 킬 패스가 들어가야 되잖아.
네.
패스와 스피드와 오프사이드 타이밍과 이런 것들이 딱 들어가야 되잖아.
음.
지금 상황에서 여기다 넣어주면 실패할 확률이 높다고. 왜? 센터백이 좀 처져 있거든. 그거를 이런 선수들이 시야에서 그걸 체크를 해야 돼요.
이게 일자 수비인지 지금 라인이 쳐져 있는지를. 근데 순간 판단이란 말이야. 그게 이제 미드필더의 능력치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걸 이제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 선수는 더 이렇게 경합이 안 될 수 있는 곳, 거기서 받는 게 좋다. 이런 걸 이제 알려주는 거지. 이런 볼도 판단, 미스,
이제 네, 선택이 너무 안 좋죠. 오른쪽에 지금 잘 뛰고 있었는데.
실패할 확률이 이제 못 믿는 거야. 이제 계속 미스가 나오니까.
야, 지금 내가 이 얘기를 할까 말까 이러다가 해주네.
아, 이거는 흔한 그 아마추어 축구에서 은근 일어나는 일이기는 합니다.
예.
이들이 그렇다라는 건 아니고, 저희는 아마추어 축구를 다루다 보니까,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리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근데 음,
왜 여기서 밀어줘야지 하는데 팀 내에서 못 믿을 때, 저쪽을 배제하는 경우가 있다.
아, 아, 맞아요. 예, 예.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거든요.
아, 그거는 뭐 근데, 뭐 어쩔 수 없어.
맞아요.
어쩔 수 없는데, 정석적인 축구를 봤을 때는 저 라이트 윙어를 배제를 하면 지금은 조금 약간 아쉽지.
아, 그쵸. 예. <laughs>
근데 경기 뛰는 입장에서 이해는 할 수 있어요. 예. 워낙 미스가 많으면 배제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버릴 선수라도 나는 똑바로 해야 나중에 내가 다른 데 용병을 가거나 잘하는 선수들하고 걸렸을 때 그 축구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예.
자, 다시 별레이크 보안관. 자, 택시 뺏어냈습니다. 자, 앞쪽으로 패스
아, 지금,
좋아요.
좋습니다. 자, 허리케인.
와.
골! 버저비터 허리케인 골!
개인 능력으로 이거는 조금 승기 형님 너무 예측을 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예측 수비 때문에 돌파를 당한 거지.
지금은 살미님 움직임도 너무 좋았고, 예.
예.
뭐 이건 마무리는 케인님 뭐 최고의 슈팅이죠.
야.